누군가랑 관계를 맺어가고 있는데 상대방이 자꾸 나를 가스라이팅하는 게 느껴져서 불편한가요? 우리가 관계를 맺고 서로 가까워지는 데는 몇 가지 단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단계에 따라서 이 가스라이팅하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이어나가야 될지 이 영상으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할까요? 안녕하세요. 영리한 호구가 되고 싶은 글쓰는 의사 힐러 라파엘입니다. 오늘도 저희와 함께 위로와 공감 나누면서 힐링하고요. 세상을 조금은 더 따뜻하게 만들고 싶으신 많은 분들 요 밑에 구독 버튼 누르고 저희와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맺을 때 어떤 단계들을 지날까요? 처음으로는 콩깍지가 씌인 단계가 있을 겁니다. 누군가랑 친해지고 싶다면요, 그 사람의 모든 것이 좋아 보이고요. 그 사람에게 해주는 모든 것들이 힘들지 않게 되죠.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거라면은 오히려 나도 기쁨을 그 안에서 느끼게 될 테니까요. 하지만 그 단계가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. 콩깍지가 영원히 씌워져 있지는 않아요. <laughs> 상대방의 단점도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 콩깍지가 벗겨지는 그런 시점이 올 겁니다. 이 시기에는 상대방에게 내가 해주는 것만큼 무언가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게 되고요. 내가 해준 것만큼 돌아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되면 마음이 상하기 시작하죠. 서로 마음 상한 것 때문에 싸우기도 할 거고요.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는 시간이 될 겁니다. 이런 단계가 지나고 나면요, 서로 온전히 관계에 있어서 자기 자신으로 둘이 온전히 마주볼 수 있는 단계가 올 겁니다. 누가 누군가에게 종속되고 매달리는 게 아니라요, 서로가 그냥 있는 그대로 자신의 모습으로 마주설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거고요. 이것이 흔히 말하는 깊은 관계의 시간이 될 겁니다. 함께한 시간과 경험 때문에 서로 그렇게 눈치를 보지 않아도, 아, 이때는 제가 이렇게 반응할 거야, 이럴 때는 저렇게 반응하겠지라는 신뢰와 믿음으로 <laughs> 함께하는 시간, 그래서 편안함을 느끼게 되는 단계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. 두 번째에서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 거는 정말로 쉽지가 않습니다. 여기에는 정말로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요. 서로에 대한 감정 소모도 정말로 많이 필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랑 이렇게 모두 세 번째 단계까지, 그런 깊은 관계까지 맺을 필요도 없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맺을 수도 없습니다. 오히려 그거는 나는 모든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겠어 라고 하는 거는 교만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나를 가스라이팅하는 관계는 어떨까요? 처음에는 그 사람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 느낌이 들어도 별 거부감 없이 받아들입니다. 첫 번째 단계의 관계죠.
이때는 어쩔 수 없이 상대방에게 휘둘립니다. 근데 이게 관계의 중심이 상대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 그렇게 상대에게 베풀어주는 것이 나에게 전혀 거부감을 주지 않으니까, 내가 그걸 허락한 거니까요. 그저 퍼주는 게 나한테도 기쁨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마음껏 퍼주세요. <laughs> 그런 관계 안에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오히려 기쁨을 느낀다면요, 그냥 나의 취미생활이다라고 생각하고 퍼주는 거 괜찮습니다. 물론 어디까지나 내가 무리하지 않는 선 안에서라는 거는 아시죠? 집 문서 갖다 주고 땅 문서 갖다 주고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닙니다. 그건 전혀 합리적이지 않아요. 그건 사기죠. 사기고 범죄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아니라는 거 다들 어느 정도가 선이라는 건 아실 겁니다. 이렇게 이런 단계에서 내가 누군가에게 퍼주고 있으면요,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뭔가 이렇게 충고를 해줄 거예요. 야, 저 사람 너 지금 이용하는 거야. 너 이렇게 휘둘리면 안 돼. 라고 이야기를 할 텐데요. 그래서 내 생각도 많아지고 내 안에서 고민도 많아질 겁니다. 아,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관계를 지속하면 안 되는 건가? 라는 생각이 들겠죠. 하지만 내가 생각했을 때 지금 이 관계가 그렇게 나한테 부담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요, 그냥 퍼주세요. 어차피 그런 시간들 영원히 지속되진 않으니까요. 일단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일단 행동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가스라이팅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판단할 때는요, 나의 감정에 조금 더 충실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관계를 유지하는 게 지금 나한테 버겁지 않다? 그럼 퍼주세요. 다만 주의해야 될 거는 이게 퍼주는 게 너무 습관화되고 당연한 것으로 생각이 되다 보면요, 이게 관성이잖아요. 내가 맨날 이렇게 하던 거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내가 이 관계가 점점 버거워지고 거부감이 들기 시작했는데 그걸 못하고 그냥 맨날 하던 대로 퍼주다 보면은 내가 말라가고 있는 거, 내가 갉아먹히고 있는 거를 깨닫지 못한 채 그냥 그 관계를 이어나가면서 나는 고갈되어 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나의 감정을 항상 잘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내가 저 사람과의 관계를 맺는 것이 정말로 괜찮은 건지, 아니면 버거운데 점점 버거워지고 있는데 그 사실조차 모르는 건지는 꼭 알아볼 필요가 있죠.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게 불편하다든지요, 그 사람이 나를 부당하게 몰아가는 것이 느껴진다면요, 일단 그때 상대방에게 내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세요. 나는 이러이러한 말을 듣고 네가 이렇게 말할 때 이런 느낌이 들어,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라고 상대방한테 내 감정에 대해서 솔직히 이야기해 주는 거 필요합니다. 그러고도 변하지 않는다? 그러면 조금 멀리 하셔도 괜찮아요. <laughs> 사람들은요, 그렇게 하면 가끔, 아, 너 예전에는 그렇게 잘해주더니 요즘 사람이 변했네, 어떻게 그럴 수 있니? 라고 비난할지도 몰라요. 몰아갈지도 몰라요.
그럴 때는 무시하세요. 내가 관계를 맺는 게 불편해서 멀리하겠다는데 왜 그걸 다른 사람들이 판단하는 말을 내가 그걸 들어야 되나요? 안 그래도 됩니다. 나랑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랑만 깊은 관계를 가져도요, 이 세상 충분히 살만해요. <laughs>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너무 다른 이들의 기준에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. 내 감정에 조금 더 솔직해지고 내 마음이 시키는 것에 약간 귀를 기울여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어느 상황에서든요, 관계의 중심은 나라는 거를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상대방이 똑같이 가스라이팅을 해도요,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에는 거슬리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때는 아까 계속 말했죠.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퍼주세요. 그걸로 내 기분도 같이 좋아진다면 말이죠. 하지만 나의 콩깍지가 떨어지고 상대방의 단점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에도 가스라이팅이 계속된다. 그래서 불편하다 라고 하면은 내 감정을 먼저 이야기해주고 상대가 바뀌는지를 보세요. 내가 이야기를 했음에도 그 태도가 똑같다. 그때는 어차피 그때 정도 되면은 나의 정도 조금 떨어지기 시작했을 겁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관계를 조금 더 쉽게 끊어낼 수 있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나의 마음이 가는 대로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 관계를 맺어나가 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요, 자기 자신을 조금 더 사랑하고 조금 더 소중히 여길 수 있게 되고요. 그리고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조금 더 깊은 관계를 맺으면서 더 행복하게 그 사람들한테 집중하면서 조금 더 행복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나의 감정에 충실하면서요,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에게 너무 휘둘리지 않고요, 자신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여유로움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을 품어줄 수 있는 우리가 되면 더욱 좋겠죠. 물론 내 마음이 갈 때 말이에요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오늘도 위로와 공감 나누면서 힐링하고요. 세상을 조금은 더 따뜻하게 만들고 싶으신 많은 분들 요 밑에 구독 버튼 누르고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때까지요. 따뜻한 하루하루 되시고요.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안녕.